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왜 온, 왜 왔니를 한번 쳐볼게요. 시작.
언니 피아노 진짜.
자, 이제 다른 거를 쳐볼게요. 자, 이번엔 뭘 칠 거냐면,
음. 근데 피를 찾아야 되는데, 엘리야. 도대체 피를
자, 한번 거미줄을 쳐볼게요. 자, 거미줄 칩니다.
자, 아가야, 마마 먹자, 이제. 자, 음, 난 이거.
이제 뭘 칠 거냐면,
한번 해주세요. 아이, 기분 좀 보래도 좀 해줘.
이거 안 써요, 이사?
어?
이거 안 써?
안 써도 될 것 같아. 냉장고 열어봐. 내가 정리 다 했어, 지금.
제가
아니, 정리 다 했는데 이건 냉장고에 있지 나오면 또 없어진다고 그래.
제가 한번
일단 그 밑에다가 어디 넣어놔.
손의 자리를 한번 쳐볼게요. 이건 엄청 짧은 곡이라서 한번 쳐볼게요.
와, 어, 왔어.
잘했지?
근데 이거 넣어놓고 여기다가 담아놓으면 안 될까?
더 지저분해. 막, 막 넣더라고.
엄마,
이게 끝이에요.
일단 밑에다가 넣어놔. 어디 거기. 아니 그거 말고 냉장고 말고 다른 밑에.
이번에는 제가 이런 걸 쳐볼게요.
아, 여기?
어, 필요하면 또 쓰게.
그래.
자, 마마,
좋은 생각. 아니, 거기다 놓으면
자, 보세요. 이걸 쳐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엄마.
자, 이제 치즈 먹을까?
이건 알 수도 있어요. 이건 통통통통이에요.
아니, 너무 맛있어. 엄마 이쁘신 거 보여줄까?
응. 아니야, 엘리 엄마.
엘리 엄마 하나 둘 셋.
야, 너네 안 쓰, 치카치카 아니야, 뚜야?
하나 둘 셋. 하나.
여러분 알죠?
인사도 잘하네.
또 마지막 엄마. 다 먹었다. 치즈도 다 먹었다.
뭐지? 잠깐만.
엄마.
엘리야, 이모랑 같이 씻을까?
아니야.
이모 씻으라 했는데 샤워하자.
여러분이 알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얼른 엘리야.
빨리 샤워하고 오세요.
이번에는
엄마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빨리 샤워하고 와야지 좋은 냄새가 나요.
얼른.
와, 너무 좋겠다.
제일 쉬운 거. 이거 엄청
엘리야, 빨리 와.
엘리 이모
좋은 노래인데 한번
엘리야, 어,
샤워한다.
들려줄게요.
봐봐. 어, 어, 좋은 냄새 빨리 샤워하고 와. 그럼 좋은 냄새가 날 거예요.
얼른. 아, 우리 씻자. 아, 우리 엘리 최고. 우리는 샤워하고 우리 샤워했는데
엄청 짧죠. 이번에는 징글벨을 쳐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원래 이 징글벨은 원래 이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솔을 여기에서 도를 이제 안 치고 솔 그냥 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시 이렇게 할 때 시작. 아 잠깐만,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이거예요. 이번에는 제일 어려운 걸 쳐보겠습니다. 이거랑 약간 다. 자, 보세요. 이거를 제가 아까 쳐봤잖아요. 이번에는 이걸 쳐보겠어요. 자, 음, 음.
우리 방 들어오시지 말고 저 큰 것들 먼저 재워요.
네.
우리 것들.
이거요.
이제 너나.
이제 제일 어려운 걸로 쳐보겠습니다. 근데 나비아를 쳐보겠어요. 근데 나비아는 악보를 봐야 돼요. 아직 다 안 외웠거든요. 알겠죠? 나비아 엄청 어려운 건데. 음, 자, 나비아 어디지? 어, 여기 있다. 자, 나비아. 근데 느리게 쳐볼게요. 틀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웃지 마세요. 아, 나비아는 그냥 안 칠게요. 자, 불꽃놀이 한번 쳐볼게요. 이거는 도레 자리예요. 도레 자리. 여보세요. 오늘은 엄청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거. 이거를 쳐보겠습니다. 어른들이 치는 거예요. 엄청 쉬워요, 이거. 근데 이건 제일 어려워요. 페달도 같이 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엄청 긴 노래죠? 다시 통통통통 쳐볼게요. 쳐볼게요. 음.
잘했어.
자, 이제 잘 시간이에요. 안녕. 어? 저기 그림자가 있네. 음, 무서운 거 보여줄까요? 짜잔. 이제.